이 사람이 떠났기 때문에 내 인생은 이미 실패한 거고 난 앞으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이것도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 인생의 큰 과정 속에 이건 하나의 그냥 과정인 거예요. 작은. 역대 최고티비의 마크 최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인생에 완벽한 계획은 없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좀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. 여러분들은 인생에 대한 목표가 있으시나요? 혹은 계획이 있으시나요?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이제 뭐 짧게는 한 달, 일 년, 뭐 십 년, 뭐 장기 플랜, 단기 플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. 여러분들은 과연 그 목표를 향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고 계시나요? 라고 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것도 대다수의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이 목표에만 집중하고 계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. 근데 사실 이 목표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얼마 전에 제가 부산에 제 의뢰인이 있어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. 서울에서 한 네 시쯤에 출발하니까 부산에 한 일곱, 여덟 시쯤에 도착을 하더라고요. 좀 빨리 달리니까. 그런데 저는 길치여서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거든요. 내비게이션을 찍고 이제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부산에 다 달아서 그 경로를 변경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거 뭐지? 왜 이렇게 돌아가는 길로 나를 가르쳐 주지? 왜 그러냐면 거리가 더 멀어졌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 뭐지? 라고 하면서 저는 이제 연애 디렉터 일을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우리 인생사와 굉장히 비슷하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이건 뭐냐면 제가 부산에 가는 목표를 정했지만 이 길 속에서 궤도 수정이 일어났다는 거죠. 그런데 거리가 더 멀어졌어요. 이건 뭐냐? 우리가 목표를 향해 갈 때 중간에 실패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과정 속에서 넘어질 수도 있고 돌아갈 수도 있고, 하지만 이 전체적인 이 그림 안에서 이 상황을 볼 때 이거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예요. 하지만 이 현실에 있으신 분들은 이게 결과다라고 느끼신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과정은요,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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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이고, 그리고 이 궤도가 수정될 수 있다는 거죠. 뿐만 아니라 이 목표 자체도 바뀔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고정관념이 있죠. 아, 목표는 바뀌면 안 되고 내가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가지 않으면 실패하는 거야. 근데 이게 연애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특별히 이별을 하신 분들이 보통 이런 감정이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이랑 이별했기 때문에 나는 실패한 거야. 내가 앞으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왜? 그 의뢰인님의 계획은 이 사람과 결혼을 해서 평생을 행복하게 사는 거였는데 이 사람이 떠났기 때문에 이분은 내 인생은 이미 실패한 거고 난 앞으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이것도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 인생의 큰 과정 속에 이건 하나의 그냥 과정인 거예요. 작은. 여러분들이 이분과 헤어졌지만 앞으로 또 연애를 하게 될 거고, 뿐만 아니라 정말 이분보다 더 좋은 분과 결혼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왜? 적어도 이분을 통해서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겠지 배웠기 때문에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이분보다 더 좋은 사랑, 더 성숙한 사랑을 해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목표를 놓고 볼 때 너무 잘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과정이 목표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과정이 틀어졌다라고 해서, 뿐만 아니라 이 목표가 바뀌었다고 해서 너는 실패했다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. 왜? 실패와 성공은 본인한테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, 이 과정이 틀어졌다, 목표가 바뀌었다, 실패했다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연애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이별했다고 해서 절대 자존감을 낮추거나 나는 잘못된 사람이야 생각하지 마십시오. 하나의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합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